안녕하십니까. 원터치농기계 박봉입니다. 저희가 이 점적호스 좌대를 개발해서 특허 등록까지 마친 점적호스 좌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들고 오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체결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안전핀을 꼽으시고 하면 됩니다. 다음에 이 호스가 위로 와야 되는데, 구멍이 위로 와야 되는데 밑으로 가버리면 어떤 현상이냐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물이 어떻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보이지 않기 때문에 꼭 구멍이 위쪽으로 향하게 그랬을 때 지금 꼽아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와야 되는데 그 말은 뭔 말이냐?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부분이 위, 이런 식으로 와야 되는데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상태는 밑으로 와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 이걸 다시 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있는 회전 레바를 들고 백팔십 도 돌리시고 이렇게 내리시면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면 어떻습니까? 위로 오지 않습니까? 자, 이 방법으로 하시면 맞습니다. 다음에 체결이 끝난 다음에 이 배토기 대 볼트와 고추 심는 구멍과의 거리가 일직선이 되게 그렇게 해야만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호스를 깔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누름새가 무슨 역할을 하냐? 트랙터를 이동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작업 도중에 자른다든가 했을 때 이게 없으면 이런 식으로 빠져나와서 이런 식으로 날아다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누름새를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가이드에 꼽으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는 겁니다. 자, 위쪽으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고정이 됐다 싶으면 자, 보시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엉킴 현상이 나옵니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양쪽에 똑같습니다. 브레이크 볼트를 이런 식으로 호스를 낀 다음 브레이크 볼트를 이런 식으로 조여줍니다. 조여주시고 됐다 싶으면 마지막에 볼트를 체결, 이걸로 꼭 확인하시고 잠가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훨씬 조금 전보다 더 잘 안 풀리지 않습니까? 이게 브레이크 역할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이 호스가 예를 들어 이 구멍에 있으면 모종을 꼽았을 경우에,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갑니까? 이렇게 들어가면 작업자가 나중에 여기다가 고추를 심었을 경우에는 호스를 찍어볼 경우 호스가 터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가이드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호스 안 냅니다. 자, 경사지가 예를 들어서 밭이 이런 식으로 경사진다 하면 물이 위에서 밑으로 가기 때문에 이 가이드 대를 고정볼트를 푼 다음 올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위로 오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반대로 경사가 진다 그랬을 경우 밉니다. 밀고 나면 그 다음에 고정을 시키고, 그러면 호스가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여기다가 작업자가 후에 고추를 심거나 다른 작목을 심었을 경우 이 호스를 건드리지 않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